택시기사들이 외로운 이유, 고독한 이유. 일단 택시 안에서 사건, 사고가 발생되면 모두가 모두가 내 책임이다. 공제조합도, 심지어 조합, 내가 가입한 조합도, 경찰도 공무원도 모두가 내 편이 아니다. 모두 남의 편이다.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다. 그러므로 외롭다. 외로우니까 개인 택시다. 외로우니까 택시기사다. 경찰은 술 먹은 손님에 한해서 횡설수설하는 손님에 한해서만 기사 편을 들어주지 그 외에는 모두 손님 편을 들어준다. 공무원도 모두 기사 편이 아니다. 그러므로 택시기사는 외로울 뿐이다. 외로우니까 택시기사다. 택시기사는 모든 책임을 혼자 짊어지고 가야 한다. 심지어는 하지도 않은 성추행을 했다고 하는 여자들, 아, 그나마 블랙박스가 있어서, 블랙박스로 인해서 벗어날 수 있었지. 블랙박스가 없던 시절에는 모두 기사 말을 들어주지 않았다. 왜 택시기사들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믿어주지 않을까? 그러므로 외롭다. 그 모든 책임은 나 자신에게 있다. 아무도, 아무도 나를 위로해주지 않는다. 그래서 외롭다. 외로우니까 택시다. 구독 부탁해요.